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제 벚꽃이 만발하고 매화꽃이 온 천지에 꽃대를 이룰 때에 주님이 또한 저희들에게 일깨워 주신 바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드리옵나이다. 은혜의 주님, 예수님이 주인이신 원천교회 만들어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얼마 후 유월이 되면 창립 십팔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재림하는 주님을 기다리게 하옵시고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들을 구원하셨듯이 주님 홀로 가신 그 길 저희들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도 그 십자가 지고 그 길 따라가게 하옵소서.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 다시 살지 못하리라 하셨사오니 저희는 부활을 믿습니다. 영생의 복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구주이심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지막 나팔이 불리워질 때 저희들은 홀연히 변화하리라고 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홀연히 변화된 몸, 신령한 몸으로서 사망이 삼킨 바 되고 죽어 아브라함의 품에 쉬던 영혼들도 다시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사망의 힘은 무력화되고 우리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부활될 것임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시는 주님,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세상을 바꾸는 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들어주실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마귀를 멸하고 택한 백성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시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위하여 오심을 믿사옵나이다. 중국 마파 원천교회 설립을 하나님 축하해 주시고 오늘도 저희들 선교 가운데 중국까지 선교할 수 있는 원천교회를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꿈과 비전을 이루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물결이 일어나 성도들의 입술에서 놀라운 간증들이 곳곳에서 터져나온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적 지진 일어나는 우리 원천교회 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믿음으로 양육해서 큰 일꾼으로 세워주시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고 내 존재보다도 더 확실한 부활신앙으로 나머지 삶을 넉넉히 채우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영원한 소망을 믿습니다. 그 소망 갖고 오늘을 힘차게 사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모든 싸움 싸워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원천 재단의 주일학교부터 어린이까지 장년부를 더욱더 발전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인이신 원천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저희들은 오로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그 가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양분을 저희들에게 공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물질적으로 물권을 주시고 인권을 주시고 영적인 사람 저희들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유월 넷째 주에 하나님께서 십팔 주년을 기념하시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그 덕분으로 십팔 주년이 주 창립 십팔 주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웃 초청 전도 한마음 축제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로 또 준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원천교회가 영적으로 지진이 일어나서 새롭게 태어나고 발돋움하고 우리 일대일로 전도하는 또 대상자를 이렇게 마음속에 모두 마음속에 이렇게 구하여서 그 그날만큼은 또 일대일로 한 사람씩 전도하여서 우리 원천교회가 가득 찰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저희들은 또 기도할 뿐입니다. 이 여러 가지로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깨어서 기도하라 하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저희들은 다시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열심히 열심히 교회에 나가고 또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또 안티 그리스도들은 또 말합니다. 사람을 베렸다고 합니다. 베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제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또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을 이렇게 살려주시고 그러한 것을 안티, 예, 안티 믿지 않는 그리스도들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줄 수 있는 우리 원천교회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고 오늘도 예, 그냥 돌아가지 않고 무언가 깨닫고 돌아갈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지켜주시고 예, 우리의 절차를 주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오로지 주관하여 주시고 저희들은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구주가 되심을 믿사오니 하나님 더욱더 영적인, 영적인 사람으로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오늘 이 시간도 은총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